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크레이지 윤영진입니다.
네, 골드 크레이지 손인철입니다.
저희가 오늘 뭐 다이아몬드에 대한 매입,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파실 때 어떻게 어디다 파실까, 가장 궁금하신, 궁금하신 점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다이아몬드 뭐 한 삼십 년 이렇게 사고 팔고 했던 일을 했던 사람이고, 코로나 때문에 지금 외국을 못 나가고 있지만, 사실 저희들은 이제 뭐 국제 딜러 생활을 많이 했어요.
네, 어떻게 잘 파실까? 예. 네.
외국에 사서 외국에다 다 팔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나가질 못하다 보니 이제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매입도 하고 판매도 하려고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요번에 저희 뭐 그 정품금거래소에서 어 뭐 저도 같이 물건을 받지만 오 캐럿짜리 하나 매입했죠.
예, 예. 네. 예, 예. 어, 우선은 뭐 다이아몬드 중량이 오 캐럿이었고요. 정확한 중량은 오 점 공일 캐럿이었습니다. 그리고 감정 연도를 지금 보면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구일로 이제 감정 날짜가 되어져 있는데, 미조 보석 감정을 하면은 그래도 일 캐럿 이상으로 가장 그래도 국내에서 예, 유명한 감정인데,
예, 맞습니다. 크, 오래됐죠. 예. 아, 공신력이 있었죠. 이 지금은 이제 뭐 지아이에이가 들어오기 전에 한국에는 그 신광섭이라는 분이 어, 미조보석 감정원을 만드셔서 모든 캐럿짜리 감정은 미조보석 감정을 끌어서 어, 우리 대한민국에 유통되고 있었어요.
예, 예. 네, 감정원장.
근데 뭐 가, 감정 기준도 굉장히 타이트했고, 어, 뭐 지아이에이에서 뭐 디칼라라 그래서 디칼라가 안 나올 때도 많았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미조보석 감은 그 아래 등급으로 나올 때도 있었고요.
네.
그만큼 타이트하게 감정을 하셔서 어, 굉장히 유명하고, 나이 드신 분, 나이 드신 분들은 대부분 다 신광섭 씨, 예?
예. 예. 신광섭 감정원, 미조 감정, 예.
에, 미조라보다 신광섭 씨 이렇게 예, 많이 알고 있죠.
예. 그렇게 많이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신광섭 씨 감정서를 구십육 년도 거죠.
예, 예. 구십육 년도 거를 저희가 이제 이번에, 어, 고객님이 판매를 하셔서 저희가 이제 매입을 했는데 그 스토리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 오 캐럿짜리. 예,
우선 뭐 미조 보석 감정원에서 이제 감정된 다이아몬드는 어, 뭐 윤 대표님이 방금 말씀하셨지만 감정 기준이 되게 까다로웠고요. 제 기억으로는 어, 뭐 칼라 등급이나 clarity 등급이 정말 제일 까다로웠던 감정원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고요.
맞습니다. 예.
그 대신 이제 단점이 있잖아요. 컷 그레이드가 다 good으로만 나온다는 거.
음, 그렇죠. 예.
그게 좀 단점이었고, 그리고 이제 자외선 장파 이런 형광성이 또 무지 까다로웠던 감정으로 저는 기억합니다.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cutting good good, 그 당시에는 뭐 very good, excellent, 뭐 아까도 얘기했던 ideal cut, 이런 그 hot and yellow나 이런 컷에 대한 뭐 중심점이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이제 뭐 감정에 대한 기준 등급만 이렇게 얘기했던 시대였기 때문에 오래전에, 지금이 이제 많이 디테일해졌지만, 그 보석 감정서의 감정원을 굉장히 그 좀 쉬운 돌이 아니에요.
예. 네. 예.
이게 좀 등급도 최상 등급의 다이아몬드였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거를 뭐 비싼 가격에 매입을 했죠.
네. 예.
근데 커팅이 good이라 이건 recutting 했을 때 사 점 오 캐럿에서 육 캐럿 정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오 캐럿이라도요, 다시 excellent cut으로 깎으려고 하면은 뭐 그렇게 중량이 많이 줄죠.
음, 예. 이 다이아몬드는 이제 저희가 오 점 공일 캐럿이지만 실제로 이제 그 커팅을 좋게 만들려고 하면 어, 한 사 점 오 캐럿에서 사 점 육 캐럿 정도, 이 정도로 이제 데이터가 나와있고, 네.
육 캐럿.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천연인가 아닌가를 저희들이 이제 보려고 우신보석 감정서에 감정을 의뢰했습니다.
네. 네.
예, 거기서는 이제 칼라가 D 칼라가 안 나오고 E 칼라 아래 등급으로 나왔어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 다이아는 천연이고, 이 천연인데, 근데 가장 우리가 우려했던 거는 이것도 똑같이 미조 보석 감정원인데 투 캐럿 마키즈죠.
예, 예, 예,
예, 요거는 treat한, 그러니까 색상을 원래 F 칼라로 적혀 있지만 그 한참 밑에 칼라였거나 갈색기를 동반한 그런 돌로 추정됩니다. 추측. 아, 그런데 이게 색상을 변형시킨 거예요.
예. 처리를 통해서 이제 색 향상을 시킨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미조 보석 감정서에 그 당시에는 그런 장비가 없었었어요.
예,
이제 이거는 보석 감정사들도 판별하기 쉽지 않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너무 똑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걱정한 거는 이것도 혹시 treat, 처리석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가졌지만 사실 거들의 내추럴을 보고 아, 이 돌은 천연일 거라는 생각을 하고 미조 보석 감정서에 의, 아, 저기 우신에 의뢰를 했죠.
네, 네, 예, 예.
근데 항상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옛날 거 매입하실 때.
그렇죠.
예, 이런 거는 저희가 감정 의뢰를 꼭 해야 됩니다.
요즘에 그러니까 보면은 이제 미조 다이아몬드를 갖고 계셔서 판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가 이제 특히 이제 미조 보석 감정에서 감정한 칼라가 좋고 디이에프에 뭐 clarity 등급이 브이브이에스 뭐 이렇게 아주 좋은 등급들은 어, 처리 의심을, 처리 여부를 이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까다롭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어, 국내에 있는 감정원이나 이런 데에서 이제 천연 여부를 감별을 먼저 의뢰를 하는 케이스인데,
예. 뭐, 한 세네 시간 걸려요, 이게. 뭐 네다섯 시간도 걸리고. 이게 감정을 제대로 이게 처리석을, 예.
그쵸. 빨리 하게 되면, 예, 오래 걸려요.
그리고 어떤 것들은 막 며칠씩 걸려요, 사실은 이제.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를 고객님이 저희들을 믿고 맡기지 않으셨다면 불가능했던 거죠.
감별이 어려워서. 네.
뭐, 일억이 넘는 돌을, 그렇잖아요.
예.
뭐 저희들한테 뭐 그냥 맡기고 그러면 감정서에 넣어서 어, 이게 진위 여부를 좀 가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맞으면은 저희 보고 매입을 하셔라.
네.
참, 참 우리한테 많이 믿음을 주셨던.
예. 예. 보통 이런 큰 고가의 물건들은 맡기시는 게 되게 분명히 두려우신 점이 있으신데요.
예.
이런 거는 이제 저희가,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 보시는 앞에서 정확하게 중량, 그러니까 다이아몬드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들을 다 드린 다음에 이거는 이제 처리 여부를 좀 알아봐야겠다.
예, 예, 맞습니다.
그거를 해서 고객님과 상담 후에 저희가 이제 직접 이제 천연 여부를 확인한, 어, 케이스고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작은 것들, 뭐 이런 일 캐럿짜리 같은 이런 지아이 감정서가 있으면요. 그냥 이 감정서체로 그냥 딱 보면 이제 저희들은 이제 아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현장에서 매입이 가능합니다.
네네.
요거도 이것도 뭐 손 대표님이 또 매입을 하셨는데 오 부짜리들, 반지나 목걸이들, 예, 그리고 일 캐럿짜리, 뭐 이 캐럿짜리, 이제 지아이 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우신 거나 바로 그 자리에서 보고 매입을 해드려요.
예. 예, 지하에 오 부짜리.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뭐 다이아몬드 파시고자 할 때 항상 뭐 저희 한국이나 뭐 한국 정품금거래소, 무역금거래소 이렇게 예, 뭐 인지를 하고 계셨다가 저희한테 갖고 오시면은 최고가의 가격에 매입해드리도록 약속하겠습니다.
네. 예. 저희가 이제 나름대로 이제 다이아몬드 이렇게 이제 감정서가 있으면 이제 처리 여부도 이제 확인하지만 이제 정확하게 이제 가치 평가해서 어 저희가 이제 수- 그 소신껏 최고의 이제 좋은 가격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또 이게 있어요. 이제 물건을 파시고자 할 때 너무 어린 분들이 오시면은 저희가 물건을 매입을 잘 안 합니다. 미성년자는 절대 매입을 못하게 돼 있고요.
예, 못하죠.
처음에 오실 때 신분증을 꼭 갖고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물건이 정, 어, 정확한 유통 경로가 있는 물건인지, 네, 그래가지고 뭐 때로는 장물일 때도 있어요.
네, 네.
얼마 전에 뭐 손 대표님이 뭐 업자한테 사셨잖아요.
네.
업자.
예, 저는 업자인 줄 알고 구매를 했는데 지금 뭐 좀 조사받고 있는 게 하나 있어서 예, 좀 억울합니다.
어, 업자한테 사셨는데, 예, 그게 뭐 장물, 장물이라고 그래요.
경찰서 가서도 얘기했지만 억울합니다. 예, 도품이었습니다.
그런 거죠.
예, 예, 도품이어가지고 그런 사건도 있고 저희가 좀 나름대로 그분도 이제 다 비교하고 오셨는데 업자분인 줄 알고 했는데 최고 가격으로 드렸지만 결국에 도품이 돼가지고 좀 마음이 아픈 부분이 하나 있고요.
도품이었죠. 예, 예, 예. 아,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요.
예, 그 처리도 조심해야 되고,
예, 예, 이게 매입하는 게 뭐 온다고 다 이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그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또 업계에 계신 분들도 뭐 물론 저희 골미다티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에, 저희들이 이렇게 또 재차 한번 말씀드리고, 또한 다이아몬드나 뭐 이제 금도 저희들이 뭐 좀, 어, 계속 매입을 하고 있지만 특히 큰 다이아몬드일수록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다이아몬드는 저희에게 맡기시면 됩니다.
그 말 저번에도 한 것 같아. <laughs> 대박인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대박인 것 같아.
외웠습니다.
<laughs> 그거 외워가지고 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
<laughs> 외워가지고. 예.
<laughs> 아, 그렇죠.
그 말을 좋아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전문가에게 맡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해서, 그래야지 이제 그 정확한 가치 평가, 다이아몬드의 가치 평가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예, 그러면은 이제 뭐 다이아몬드를 꼭 파시고자 하실 때는 아, 저희들 뭐 둘 다 사이트가 있고 어, 저희들한테 뭐 문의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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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때요, 손 대표님? 우리는?
네, 아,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아, 그래서 진짜로 뭐 비싸게 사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가?
예, 예. 예, 예. 이렇게 방송까지 나왔는데 뭐 싸게 사갖고 욕먹을 수는 없잖아요.
뭐 그렇죠.
예.
그건 진짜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저희가, 예, 이제
예? 그렇게 하서는 안 됩니다. 예, 뭐 정직한 가격에.
정직과 신뢰, 정확한 가치평가, 최고가 매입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럼 오늘 오늘 뭐 이걸로 예, 미리
네, 네. 다이아몬드는 뭐 오 캐럿 다이아몬드 어, 파실 때, 뭐 일 캐럿 다이아몬드 파실 때, 뭐 일 캐럿 미만의 이제 다이아몬드 파실 때 항상 이제 연락 주시면 어, 대한민국에서 최고가로 매입해드리겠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아, 야, 이거 이거 또 해야 되나 이거?
약속, 약속, 예, 약속, 도장, 예.
아니, 좀 좋아요, 구독 이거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 저희 그 유튜브 채널에 어, 고객님들의 이제 좋아요, 구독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예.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